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당신은 특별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저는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 청소년들을 하나님 나라의 인재로 좀 양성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춰서 마지막 강연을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PPT 한번 넘겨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하루 일과입니다. 여러분 공감이 되십니까? 하루 거의 19시간 정도를 공부에 몰입하죠. 그리고 옆에 있는 이 표가 바로 그것을 증명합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청소년 통계 하니까 이 표가 딱 뜨더라고요. 와, 진짜 공감이 되는 거예요. 우리 청소년들은 아침 일어나자마자 새벽별 보기 운동하죠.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학교에 갑니다. 그리고 밤 늦게 돼서 거의 12시 가까이 돼서 집에 돌아오곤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표를 보시면 이렇게 공감하실지 모르겠어요. 야, 우리 청소년들 진짜 공부 열심히 한다. 보면은 그렇게 <laughs> 느껴지는 것 같죠? 우리 청소년들 진짜 공부 열심히 한다. 참 이대로 아이들이 정말 꿈을 가지고 공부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만 단순히 그렇지 않다는 거죠. 청소년들 시기를 사람들이 많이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증명을 하는데요. 질풍노도라고 합니다. 질풍노도를 단어를 찾아보니까 대단히 빠르게 불어오는 바람과 그리고 미친 듯이 닥쳐오는 파도, 이런 시기래요. 그 다음에 주변인, 이도 저도 아닌, 애도 어른도 아닌 이라는 뜻이겠죠. 또 외계인, 언어가 달라요. 애들의 언어는 파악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사춘기, 2차 반항기 여러 가지 형태의 얘기들이 있죠. 우리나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이 청소년 시기는 사실은 갈등의 시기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성장 호르몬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때이죠. 그리고 자신을 찾아가는 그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아이들을 우리나라 교육의 현실을 보면 학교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사실 제가 이제 학교 사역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 많이 찾아갑니다. 밤 늦게 돼서도 애들이 학교에서 밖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녁 먹고 나서 또 공부하는 거예요. 보충 수업하고 보충 수업 끝나고 나면 야자합니다. 제가 야자라는 뜻을 이렇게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해봤는데요. 야간 자율학습이 아니라 야자. 네, 이런 느낌도 이렇게 오더라고요. 아이들의 눈빛이 많이 이렇게 죽어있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그런 마음들을 갖게 되죠. 예전에 저희 때 굉장히 유명했던 그 가수가 있어요. 서태지와 아이들이라고. 여러분 지금도 아시죠? 그 서태지와 아이들 중에 아이들의 마음을 잘 표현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곡이 있죠. 그 곡 중에 하나가 교실 이데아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그 가사가 이렇게 됩니다. 됐어, 됐어, 이젠 됐어. 이젠 그런 가르침은 됐어. 그 뒤에 어떻게 나오냐면요. 매일 아침 7시 30분까지 우리를 조그만 교실로 몰아놓고 전국 900만의 아이들의 머릿속에 모두 똑같은 것만 집어넣고 있어. 막힌, 꽉 막힌 사방이 막힌 널, 그리고 우리를 덥석 모두 삼켜버릴 이 시커먼 교실에서만 내 젊음을 보내기엔 너무 아까워. 그 뒤에 이제 가사가 제 마음을 많이 울리는 것 같아요. 좀 더 비싼 너로 바꿔주겠어. 무슨 의미일까요? 내 옆에 있는 그 앉아있는 그 애보다 더 하나씩 머리를 밟고 올라서도록 해. 좀 더 잘난 내가 될 수 있어. 굉장히 이기주의자를 만드는 거죠. 국민학교 때부터, 지금 그때는 초등학교가 아니었어요. 국민학교 때부터 중학교로 들어가면서 고등학교를 지나 우리를 포장센터로 넘겨. 겉보기 좋은 널 만들기 위해 우리를 대학이란 포장지로 멋지게 싸버리지. 이젠 생각해봐, 대학. 본 얼굴은 가린 채 근엄한 척. 이 가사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공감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학교의 현실들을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방송 매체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소식들을 볼 때 참 제 마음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지면서 공감도 많이 되고요. 그리고 현실에 대한 비관적인 부분들, 그리고 아이들이 자살했네, 폭력, 왕따, 여러 가지 아이들의 어떤 청소년들의 현실에 대한 문제들을 보면서 참 마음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어쩌면 이게 당연한 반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다 보니까요, 아이들의 불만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것이 폭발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것이 여러 가지 형태로 저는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에 목숨 걸고 공부하고 치열한 입시 경쟁을 뚫고 막상 대학에 입학했어요. 근데 대학에 딱 입학했는데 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이런 걸까요? 네. 대학에 갔는데, 왜 꿈에 그리던 대학에 갔는데 왜 놀기 시작하는 걸까요? 왠 줄 아십니까? 대학 그 자체가 어쩌면 목표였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기 인생의 목표가 정말 멀리 있는, 정말 lifetime의 그 골이 아니라 그냥 대학 그 자체, 좋은 대학에 가는 것, 이게 엄마가 혹은 아빠가 주변에서 얘기하는 그 좋은 대학에 가는 것 자체가 내 목표였기 때문에 그 목표를 딱 이룬 순간 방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부모님들 또 엄마들 이렇게 자녀들에게 얘기합니다. 야, 대학 가서 해. 그 다음에 일단 대학에 입학하면 그때 가서 놀아.
야, 지금 네가 게임할 때니? 뭐 이런 얘기 하시죠? 놀러 갈 때야? 아니면 뭐 여자친구? 사실 제 아들이 지금 고등학교 3학년인데요. 얼마 전에 지금 이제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전화가 왔어요. 고3 이제 딱 올라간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아빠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아빠, 저 아빠한테 여쭐 게 있는데요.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뭘 여쭐까? 궁금했죠? 뭔데? 그랬더니 아빠 저 여자친구 사귀어도 돼요? 네, 고3입니다. 네. 그러다가 공부를 굉장히 잘하느냐? 사실 그렇지는 못해요. 근데 여자친구 사귀어도 돼요? 저는 여기에서 감동받았습니다. 당연하지. 제가 하지 마라 그런다고 여자친구를 안 사귈까요? 네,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허락을 요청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건강한 거라고 생각해요. 소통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자친구 사귀어라. 대신에 방향성을 올바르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부모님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야, 너 정신이 있니 없니? 그리고 엄마 친구 누구는 어쩌다더라. 엄친아, 그죠? 굉장히 공감되죠? 야, 너는 지금 걔하고 비교했을 때 너는 어떠니? 여러 가지 얘기들 합니다. 참 아이들 답답합니다. 어렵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른이지만 그 아이들의 입장을 바꾸려고 생각해 본다면 나한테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 내가 할 수 있을까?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합니다. 솔직히 제 아들이 공부를 못해도 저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방황을 무지했거든요. 1등이었습니다. 끝에서. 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공부를 못해도 저보다 훨씬 낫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에게 얘기하다 보니까 막상 대학에 갔을 때 보상 심리가 발동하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대학교 1학년 되면 무조건 놀아제낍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사고 나고 막 이러잖아요. 자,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 현실, 그렇지만요, 우리나라 현실 청소년들을 바라보면 굉장히 똑똑합니다. 우리나라 아이들 굉장히 똑똑합니다. 어쩌면 세계에서 둘째가라면 서운할 정도로 똑똑한 아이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나라 아이들에게 굉장한 지혜와 지식을 주셨습니다. 브라이트를 주셨죠. 어쩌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몇 가지 통계를 엊그저께 이제 TMD라는 그룹에서 그 설명회를 갖다 이렇게 좀 들었는데요. 제가 좀 카피했습니다. 한국 아이들, 보면 이게 세계적인 통계입니다. 한국은 IQ 세계 1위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 학업 성취도 세계 1, 2위입니다. 그 다음에 공부 시간, 우리나라 학생들이 세계적으로 공부하는 시간은 세계 1위입니다. 사실 뭐 여러 나라가 있는데요. 그 이스라엘이라든지 아니면 덴마크 뭐 이런 몇 개 나라가 있어요. 근데 스웨덴 뭐 이런 나라들이 있는데 그 나라는 평균 공부 시간이 4시간이래요. 우리나라 19시간입니다. 근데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나중에 차이가 좀 나죠. 어쨌든지요, 한국 사교육비 세계 1위입니다. 그리고 대학 진학률 세계 1위입니다. 우리나라 전국 청소년들 대부분 다 대학 갑니다. 그러니까 대학을 나오지 않은 청년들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대학만 가면 아이들이 달라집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IQ 및 학력 대비 인재율 한국이 꼴찌입니다. 안타깝습니다. 한국 대학생 학업 성취도가 53위입니다. 근데 이 53위가 수백 개 나라가 아니고요, 55개 나라 중에서 53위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비리그 중퇴율 대한민국 넘버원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 대학생의 87%가 전공을 바꾸고 싶다라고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사회 초년생, 대학을 졸업하고 그 다음에 사회로 들어갔을 때 전공과 일치되지 않는 직장을 가는 게 바로 77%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공과 상관없는 직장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저는. 그 다음에 OECD 국가 자살률 1위고요. 그 자살률 중에 청소년 자살률이 1위입니다. 그리고 한국 성인들 86%가 꿈 없이 산다. 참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꿈 없이 산다. 어떻게 꿈이 없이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이 드라이브가 일어날까요? 내 마음이 열정이 꿈이 없이 그냥 돈을 위해서 그냥 하루하루 너 왜 사니? 먹자고 하는 일인데 뭐 이런 얘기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마음이 제일 아파요. 왜 먹자고 살아요? 우리의 가치가 먹자고 사는 인생인가요? 저는 마음이 많이 아픈 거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꿈이 없이 자라왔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꿈이 없는 것이죠. 꿈을 보여주지 않은 거예요. 대학에 갈 어떤 대학이라는 목표가 아니라 왜 대학을 가야 되는지는 꿈이 없는 것이죠. 그렇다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공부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에요. 공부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공부를 해야죠. 단지 공부를 해야 될 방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갖게 되면 공부는 자연스럽게 즐거운 굉장히 놀이가 된다는 것이죠. 뭐랄까요? 우리나라 그 교수님 중에 세계적인 교수법 대가로 알려주신 분이 계신데요. 바로 동대 석좌 교수로 계시는 조벽 교수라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공부의 열정보다 공부의 방향성이 중요하다. 다시 말해서 19시간 공부해라 해라 해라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 왜 공부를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또 아주 뼈 있는 얘기를 하셨어요. 개같이 공부하면 짐승같이 된다. 여러분 공감되지 않습니까? 공부를 아무리 잘하면 뭐합니까? 나중에 그 공부, 그 지식을 가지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쓴다면 세상 가운데 유익이 아니라 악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부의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제가 존경하는 한 분이 계십니다. 세계은행 총재 누구죠? 김용 총재님. 김용 총재님의 어머니는 그래서 자녀 교육을 할 때 이렇게 가르치셨대요. 용아, 좀 이상하네요. 그죠? 용아, 그러니까 자녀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공부해라. 공부해가 아니라 위대한 일에 도전해라. 위대한 일에 도전해. 어렸을 때부터 용아, 위대한 일에 도전하라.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멋진 어머니인 것 같아요. 야, 너 제발 공부 좀 해라. 공부해서 남 주냐? 이게 아니라, 야, 제발 공부해. 너 공부 안 하고 나중에 뭐가 되려고 그러니? 이게 아니라 위대한 일에 도전해라. 가치가 있잖아요. 멋지잖아요. 정말 멋진 것 같아요. 가치가 있어요. 그 가치 있는 일에 도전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김용 총재는요, 어렸을 때부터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럼 내 꿈은 뭘까? 내 가치는 뭘까? 나는 뭘 할 것인가? 공부의 방향성을 설정하기 시작합니다. 그 공부의 방향성이 뭐냐면요, 세계 불평등을 없애는데 나도 기여해야지. 그래서 마틴 루터 킹을 롤 모델로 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뭐 하는 줄 아십니까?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시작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공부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환경을 바꾸는 도전을 시작한 것이죠. 그게 어렸을 때 그냥 무슨 활동, 뭐 점수 받기 위한 그런 활동이 아니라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아, 나는 내 lifetime goal은 이거야. 나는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될 거야. 도전하면서 행동으로 그것을 옮긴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부는 즐거워진 거예요. 이분은 하버드 대학 나오셨습니다. 의과대학 졸업하셨죠? 교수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렇게 교수가 되셔서도 계속해서 세계 불평등 어려움들을 없애는데 기여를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페루에서도 리마라는 도시에 창궐했던 악성 결핵을 잡는데 이분이 막대한 공헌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소년들이 어떻게 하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 나라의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나라 학생들이 만나는 세 가지의 굉장히 중요한 그 교육의 기회 있는 교육의 기회를 저는 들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가정이죠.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크리스천이니까요. 교회. 세 번째는 뭐죠? 학교예요. 근데 이런 세 가지의 어떤 교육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교육 시스템에서 아이들의 여러 가지 것들이 발달되고 성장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역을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비전을 받았을 때요, 여러 가지 하나님께 이제 전략들을 좀 고민하기 시작하면서 전략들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셨던 몇 가지 아이디어가 있었습니다. 자, 하나님 나라의 인재가 뭘까? 제 경우를 보니까요, 저는 고등학교 중퇴자입니다. 가출했습니다. 저는 검정고시 봤습니다. 네, 제 얼굴이 검정고시 봤다는 게 쓰여 있나요?
네, 쓰이지 않죠. 그렇다고 제가 굉장히 기죽어서 사나요? 물론 제가 누군지를 깨닫지 못했을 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굉장한 갈등의 시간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죠. 우리 가정이 좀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제 자신을 바라볼 때마다 질문이었어요. 너는 왜 태어났니? 이게 제 질문이었어요. 너는 왜 이렇게 못났니? 너 때문이야. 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첫 가출을 시작했습니다. 자살도 시도했고요. 저는 죽을 병에도 걸려봤습니다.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출을 했을 때요. 그때는 제 인생 막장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좋지 못한 친구들과 어울려 다녔습니다. 네, 도둑질도 했습니다. 그게 저의 삶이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저를 만나주셨다는 것이죠. 제가 하나님을 만나니까요, 제 눈이 열리는 것 같았어요. 눈이 열리니까요, 방향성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깨달을 때 비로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가치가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요, 저의 인생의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놀라운 motivation이 된 것이죠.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고등학교 중퇴자였지만 나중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도전 주셨습니다. 공부하러 떠나라. 그래서 유학을 갔습니다. 영어 점수 바닥에서 1등 하던 사람, 수학 점수, 그런 사람이 제 메모리 엄청 딸려요. 오늘도 되게 두껍잖아요. 예, 들고 하잖아요. 네, 메모리가 딸려요. 그런 저에게 하나님이 도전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yes라고 대답했고요. 그리고 유학을 떠났습니다. 저는 지금 전공이 몇 개인지 몰라요. 예, 경영, 신학, 음악, 그 다음에 청소년학, 청소년 상담 심리, 사진 작가예요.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음악도 공부했어요. 거기다가 뭐 기획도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하다 보니까 기획이 필요한 거예요. 하면서 계속해서 공부해 가는 것이죠. 두렵지 않아요. 이런 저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주셔서 1등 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더라고요. 예, 학교에서 1등 해가지고 장학금도 받아왔어요. 놀라운 은혜가 막 벌어지는 거예요. 이럴 때 박수도 하던데. <laughs> 그렇게 도전하니까 창의성에 전문성이 생기고 열정이 생기니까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청소년 복음화율 4% 깨어나야 합니다. 교회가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도 생각의 전환을 가져와야 합니다. 부모님들도 배우셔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자녀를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할까 배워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가르친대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아이에게 매일같이 말씀을 가르친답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도전해야 합니다. 찾아가야 합니다. 있는 대로 찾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교회로 안 갔어요. 교회 가니까 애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학교로 갔습니다. 호랑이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한다. 학교로 들어가는 거예요. 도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열어주시더라고요. 도전하니까.
이렇게 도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위대한 사람들을 맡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깨어나기 시작할 때요. 1998년도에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조그만 꼬맹이가 하나 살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라이언입니다. 라이언 헐책입니다. 조그만 동네인데요. 유치원에 갔는데요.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여러분 아세요? 아프리카에는 여러분들 또래의 많은 학생들이 지금 죽어간다는 거. 물이 없어서 죽어갑니다. 이 아이가 들었습니다. 왜 물이 없을까? 캐나다는 물이 좋은데. 선생님, 그럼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보세요. 여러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아이가 선생님께 찾아갑니다. 선생님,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도전합니다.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라이언, 70달러만 있으면 우물을 하나 팔 수 있어. 그래서 이 친구, 아, 그렇군요. 집에 왔습니다. Mom, 엄마, 70달러만 주세요. 엄마가 절대로 안 되죠. 그 유치원생한테 70달러면 78,000원, 74,000원 정도가 되는데 어떻게 주겠어요? 안 돼. 왜? 이제 물어봤죠. 왜? 처음에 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뭔가를 물어볼 때 안 돼부터 하지 마시고 왜라는 질문부터 한번 던져보세요. 왜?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친구들에게 우물을 선물해 주려고요. 그랬더니 아, 그러니 그런 돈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네가 스스로 한번 그 돈을 벌어보렴. 엄마 아빠 심부름할 때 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 돈을 열심히 저축했습니다. 6개월 동안 돈을 모아서 선생님께 갖다 드립니다. 선생님, 여기 70달러 있어요. 선생님은 그 돈을 NGO 단체에 보내죠. NGO 단체는 그 돈을 돌려보냅니다. 선생님, we are so sorry. 70달러가 아닙니다. 2000달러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잖아요. Ryan, I'm so sorry. Not $70. We need $2,000. 2000불이 필요하단다. 그러니까 애들은요, 참 놀라운 존재들이에요. 거기서 당황하지 않아요. 70과 2000은 좀 차이가 나잖아요. 오케이. 그렇게 합니다. 왜냐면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가르쳐야 돼요. Mom, not $70. We need $2,000. 엄마가 그러게, 야, 그 많은 돈을 어떻게 하냐? 안 돼! 가 아니라, 아, 그러니? 그럼 우리 더 열심히 해보자. 라이언은 레모네이드도 만들고 동네에서 피켓 들고 레모네이드 사주세요. 아프리카의 친구들에게 우물을 선물하고 싶어요. 하기 시작합니다. 3개월 만에 돈을 다 모으죠. 3개월 만에 2,000불을 다 모읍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그랬냐면 동네 사람들이 이 아이가 왜 돈을 모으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돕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막 25센트, 10센트가 아니라 막 1불, 5불, 막 10불 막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3개월 만에 2,000불을 다 모았습니다. 선생님을 드렸습니다. NGO를 드렸습니다. NGO에게 보냈는데 이 돈을 아프리카 우간다의 앙골로 마을의 초등학교 앞에 우물을 건립합니다. 그리고 그 우물의 이름을 Ryan's Well, 라이언의 우물이라고 이름을 짓죠. 그리고 사진을 찍어서 라이언에게 보내줍니다. 자, 이 라이언이 이 사진을 본 다음에 너무 기뻤어요. 와, 내가 이런 일들을 했어? 신난다. 그리고 엄마한테 아빠한테 물어봅니다. Mom, can I go to Africa? 아프리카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돈이 많이 듭니다. 비행기가 비싸요. 근데 그 아이를 보내줍니다. 이 아이가 그 현장에서 자신의 눈이 열리기 시작하고 꿈이 열리기 시작하고 비전과 환상이 열리기 시작하고 사명을 얻기 시작합니다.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겠죠. 돌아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났습니다. 3년이 지났습니다. 사실 이 아이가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할 때 4년, 그때로부터 4년이 지났죠. 2001년도 라이언이 5학년이 되었을 때 라이언은 Ryan's War Foundation이라고 라이언 우물재단의 이사장이 됩니다. 네, 초등학교 5학년 우물재단 이사장 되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 이후로 5년 동안 돈을 모읍니다. 얼마를 모았는 줄 아십니까? 150만 불, 18억입니다. 초등학교 이게 몇 학년? 15살, 중학교 2학년, 3학년 요때죠. 이때에 모은 돈이 18억입니다. 266개 나라에 약 12개 나라에 43만 5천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식수 프로젝트를 완성하죠. 그리고 2013년 현재 18개 나라에 635개의 식수 프로젝트를 완성했고요. 78만 5천 명, 78만 5천 명을 살리는 대학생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위대한 사람은 한순간에 뿅 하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훈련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영성, 인성, 창의성, 전문성, 리더십, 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꿈과 비전과 환상을 통해서 아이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한 전략들을 우리가 일으켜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나라 교회, 또 뿐만 아니라 가정, 부모님, 우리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 보통 사람인 우리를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로 만들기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할까요? 보통 사람이 위대한 생각을 하고 위대한 말을 하고 위대한 행동을 하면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